지금 이제 가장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권, 민주당 내부에서도 원안으로는 무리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럼 반면에 이제 김병기 지금 원내대표는 법 왜곡죄를 이제 내년 설 전에 지금 이제 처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서 우리 이제 박기택 변호사님이 제일 이제 분개하고 계신 사안인데, 저 이석연 사회통합위원장인가요? 예, 헌법재판연구관까지 지내셨던 분이죠. 예, 저분이 정청래 대표를 찾아가서 법 왜곡죄는 문명국가의 수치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저 기사를 보고 우리 박기택 변호사님이 저한테 전화 와서 아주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하면서 저한테 한참 열변을 토하셨는데, 예. 오늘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 이석연 그 사회통합위원장이 그 사실은 본인,
국민통합위원장.
국민통합위원장.
국민통합위원장이 예, 뭐 본인은 아니겠지만은 그 중요한 위치에 있으면서 그 법에 걱정하는 당대표인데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그 허위 사실이거든요.
예. 네.
그게 이제 혹세무민하는 그 아주 그 국민들인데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그 나쁜 짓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분노했습니다. 왜 분노했나 하면 사실관계를 모르고 얘기한다 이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와서 이 사실관계가 어떻게 됐고 또 법관 그 내부 회의에서 이게 뭐 나치 시대에 적용됐던 법이어서 그 뒤에 법왜곡죄가 그 뒤에 사문화됐다.
법 왜곡죄가.
이것도 전혀 그 사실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허위 사실이 사실은 그 우리 민주당의 이제 정청래 대표님을 비롯해서 강력한 그 법왜곡을 헌법 질서를 수호하고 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서 법왜곡죄를 통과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혹세무민한 발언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정말로 분노합니다. 예. 그래서 나왔습니다.
네. 지금 이제 법조계에서는 그 대체적으로 그 법 왜곡죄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의견이 지배적인 것 같아요. 우리 문형배 전 헌법재판관도 분노가 사법개혁의 내용이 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일부에서는 또 법 왜곡죄가 정치적 형법이 될 것이다, 이러면서 법조계 원로들까지 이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일단은 이 법 왜곡죄에 대해서 지금 대법원 중심으로 법조계에서 지적하는 이제 가장 큰 반대 논리는 이게 뭐 명확성의 원칙에 반한다.
좀 그 법 처벌 요건이 애매모호해서 이게 실제로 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너무 좀 악용이 될, 남용이 될 소지가 있다. 지금 현재 이제 법 왜곡죄 추진하고 있는 것은 판사나 검사 또 이 경찰들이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사실관계나 법리를 이제 고의로 왜곡해서 이제 특정 뭐 당사자에게 이제 뭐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경우엔 처벌하게끔 이렇게 돼 있죠, 지금.
그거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만약 하면 이게 지금 국민들이나 또 이게 꼭 이게 알려졌으면 좋겠는데 또 송영길 대표님도 계시고 이 법왜곡죄에 대해서 제가 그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예, 음, 예, 음, 네,
그래서 이 법왜곡죄가 지금 현실적으로 법왜곡죄라 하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데는 그 독일하고 스페인이 있습니다.
음,
스페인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독일이 1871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150년간 그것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거기서 이제 그 2013년도나 이렇게 판례를 보면 딱 두 가지입니다. 뭐냐 하면은 이 법관이나 수사 종사자가 의식적으로 법을 적용한 걸 포기할 때, 완전히 법 적용한 걸 포기할 때, 조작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 기록에 반하는 사실을 갖다가 명백히 반하는 사실을 인정할 때, 이것이 이제 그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법왜곡죄가 오해를 하는데, 이게 지금 독일 저게 뭐냐, 하면 스페인 말고, 뭐 스위스라든지 오스트레일리아, 덴마크, 그 다음에 뭐 프랑스, 이거 제가 다 조사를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거기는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 직권남용죄 안에 법왜곡죄가 들어있습니다.
지금, 아하,
우리나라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 부패방지법에 보면 2조에 부패의 정의가 있습니다.
음,
부패의 정의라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이 법왜곡죄라 하는 것은 법사건에 대해서 이 법사건이라 하는 당사자가 있거든요.
음, 네,
당사자가 있는데 그 당사자 일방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 사법권이나 수사당사자가 권한을 남용해서 그런 행위를 했을 때는 이제 그 법왜곡죄를 적용을 하는데 그 법이 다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우리나라는 그 직무유기죄나 직권남용죄 그 법이 없어서 이 법이 이게 완전히 공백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일단은 그 정리 좀 하고 넘어가죠.
그래서 예.
일단 법 왜곡죄가 그 지금 이제 이석연 위원장이 얘기한 것처럼 그 뭐 문명 국가에서는 거의 도입된 전례가 없는 뭐 그런 법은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수치.
그죠?
문명국가에 도입되어 있습니다. 문명국가이기 때문에 도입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독일과 스페인에는 법 왜곡죄가 지금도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아까 뭐 스위스나 덴마크나 이런 이제 유럽의 여타 선진국들은 그 법, 우리가 지금 왜곡죄를 담으려고 하는 내용들이 일반 형법에 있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직권남용죄.
직권남용죄나, 직권남용죄.
예, 다 있습니다. 이거 다.
예.
그래서 제가 이석연 그 위원장님 말해보고 정말로 내가 어떻게 저렇게 사실을 조사하고 저렇게 무책임한 얘기를 할 수 있느냐.
네.
제가 놀랐습니다. 이거 다.
그러면 뭐 거꾸로 얘기하자면 판검사들의 그 이 의식적인 권한 남용을 제대로 처벌하지 않는 국가야말로 예, 그게 비문명 국가고 그게 문명 국가의 수치다.
그렇습니다. 그게 비문명 국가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스위스 형법 312조에 보면은 공무원이 직무상 권한을 남용하여 자신 또는 제3자에게 부당한 이득을 주거나 타인에게 손해를 가할 때에 직권을 남용할 때 이 법의 형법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예,
이게 법왜곡하고 똑같고 오스트리아도 그런 조문이 있고 덴마크도 있고 덴마크도 형법 155조에 공무원이 권한을 남용하여 권리를 침해하거나 부당한 이득을 주는 거 있습니다.
네, 음, 음,
우리나라 없습니다.
음,
우리나라는 부패 행위는 돼도 처벌할 방법이 없습니다.
네,
그 뭐 뇌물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법왜곡죄가 통과돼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나는 봅니다.
음, 음, 네.